이매진티비의 레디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바로 레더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레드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건가요?
오늘은 음, 듀오 showdown을 먼저 해볼 건데요.
아, 그럼 캐릭터 바꿔야겠네요. 저 블루 하겠습니다.
레더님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랭크가 제일 높은 게 몇 랭크인가요?
아, 제가 지금부터 캐릭터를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거와
제일 높은 거 세 개만 보여주세요.
제일 높은 거 세 개요?
네.
세 개라고 하면, 아, 네 개가 있는데, 네, 아, 네.
네 개로 해주세요.
그러면 이거와, 음, 그 다음에 이거는 바운티에서 많이 올렸고요. 어, 그 다음에 엘프리모. 지금 많이 안 쓰는데 옛날에 많이 썼어요. 그 다음에 제가 브롤상자에서 진짜 운 좋게 나온 캐릭터거든요. 신화브롤러, 어, 모티스예요.
그리고 이번에 레더님은 무엇을 쓸 건가요?
전 이번에 십이 랭크가 아니라 저는 그냥 여기에서 제일 유리한 캐릭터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셸리로.
요즘에 스타 셸리보다 일반 셸리 쓰는 그 이유는 뭔가요?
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음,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 중에서 랭크가 제일 높은 캐릭터는 지금 가지고 있는 페니입니다. 랭크 십사.
아, 그래요?
어, 저는 한 가지에 몰두를 하기 때문에 별로 다른 거는 높지 않습니다. 그 중에 높은 걸로 보자면
근데 저를 부른 이유가 뭐예요?
엘프리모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브롤상자에서 뽑은 건 리코입니다. 초익이라고 하네요. 잠깐만요. 그리고 어, 엘프 음,
저기 근데 물어볼 게 있는데 이, 여기에서 저를 초대한 이유가 뭔가요?
네. 그 레더님이 트로피가 높으셔서 마침 저도 올릴까 싶어서 왔습니다.
아, 그러면 셸리 말고 그럼 블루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죠.
저는 엘프리모를 써보겠습니다.
어, 네.
어, 시작해볼까요?
탱커, 탱커에 대
전부 다 덩치가 큰 애들이에요.
아, 그러니까 하면 네.
한번 해볼, 해볼게요.
정말 기대가 되네요. 제 거는 조금 핸드폰이 좀 맛이 가서 시작이 조금 느립니다.
음, 여기 레딩이 옆에 하나가 있거든요.
아, 네, 지금 가고 있어요.
그것도 제가 발리 좀 잡을까요? 잡았어요?
존버하다가 바로 앞에 있으면 그때 잡는 게 좋습니다.
저는 지금 발리하고 스파이크를 만났어요. 지금 스파이크는 살짝 위험하거든요.
스파이크 가지 마세요.
제가 살짝 이걸 그 브롤스타즈를 많이 해본 경험이 있어가지고 살짝 살짝 그 위험한, 아, 뭔가 살짝 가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그런 캐릭터가 있으면 저한테 한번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쪽으로. 어, 지금 콜트, 지금 콜트가 있거든요.
저기 애들끼리 붙었네요. 콜트만 죽이면.
일단 제가 체력이 살짝 없어요. 좀만 채웠다 갑시다. 이거 가자. 여기 한 명 있는 것 같은데. 아, 맞네요. 어, 레디,
어, 저 위험해요.
레디님. 여기서 체력을 좀 채우세요.
돌리면 뭐가 좋나요?
아, 그게 아니라 살짝 심심하니까 제가 살짝 원래 지금 제가 두 개 먹었어요. 네, 두 개.
어, 스파이크 만났어요.
스파이크 살짝 도망가세요. 어, 궁극기가 빠지면 살짝 붙어주세요. 아, 근데 아파요. <laughs>
안 할 것 같은데. 여기 존버하도록 하죠.
지금 저희한테 체력이 많거든요? 팔천오백 원, 팔천육백칠십 이거든요. 지금 저 포탑이 살짝 위험해요. 중간으로 있어가지고.
레도님이 그걸로 해주세요.
아, 지금 showdown이 됐어요. 지금 상대도 지금 다섯 개 먹고 있거든요. 저거 정리합시다, 먼저. 오케이, 정리했고요.
여기 숨어있죠. 여기서 좀.
어, 저기 일곱 개를 가지고 있어요. 아, 살짝 위험한 장소에 딱 포탑을 놨네요. 아, 레디님!
아, 침착해야 돼요. 이럴수록.
네.
이거 이기면 대박이. 아, 아깝네요.
아, 별리가 없죠. <laughs> 괜찮아요.
박수 한번 칩시다.
뭐, 이기면 다 해보죠. 오, 십이 랭크 올랐네요. 축하합니다. 이번엔 무슨 캐릭터 원하, 어, 한번 보고 싶은 캐릭터가 하나 있습니까? 그걸로 제가 해보도록 해요.
전 브록을 추천합니다.
아, 브록이요? 저 브록 원래 구를, 팔 랭크였었는데 제가 존버를 해가지고 브록을,
뭐 핸드폰 바꿔서 해봐도 됩니까?
아, 핸드폰이요?
네, 브록 한번 써보고 싶어요.
음, 그럼 제가 불 살짝 랭크 좀 올려도 됩니까?
어, 근데 코인이 되면 하세요.
아, 네.
한 번 더 하세요.
감사합니다.
됐죠? 그 정도면.
네.
내가 불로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레, 레디님 폰을 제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 녹화를 지금. 아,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근데 살짝
제 꿈이 브록을 써보고 싶은 거였거든요. 브록이 되게 멋있잖아요?
아
사정거리도 넓고.
근데 제가 보기에는 콜트보다 브록을 추천합니다, 저는. 아, 역시 레딘.
저 콜트 잘 못 써요.
아, 괜찮아요. 뭐 제가 제가 해주죠. 어, 렉이 살짝 걸리네요.
그죠?
네. 살짝 제가 좋은 폰만 쓰다가 이런 폰을 쓰니까 살짝 감이 안 잡히네요.
저도 약간 갑자기 좋은 폰을 쓰니까. 레드님 이번에 새로운 폰 바꿨다 하시지 않았어요?
아, 근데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저도. 아, 살짝 도, 아,
어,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아, 지금 불이 저 쫓아오고 있어요. 아, 이거, 어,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어,
아, 살았습니다. 와, 다행히 살았어요.
어.
오, 저가 진짜 이렇게 위협적인 적은 처음인데. 와.
아, 레드님 죽으시면요.
네.
그 에너지가 하나 나오는데, 레, 레드님 사시면 저랑 같이 먹을 수 있으니까 효율적이에요. 한번 독구름에서 죽어봐요.
아, 아, 괜찮아요.
그래, 둘 다 먹을 수 있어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저는 똑같잖아요, 어차피. 죽으면 연기로 변하고 이걸 다시 먹으면 하나. 똑같잖아요, 저. 전 도망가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한 번만 써요.
아! 어떡해요? 어떡해요?
아래로 가요, 아래. 아, 아, 괜찮아요.
어떡해요? 어떡해요?
숨어.
어떡해요? 어떡해요?
네, 그쪽으로 가요.
어떡해요? 어떡해요? 어떡해요?
저 삼 초면 살아나요.
어떡해요? 어떡해요? 어떡해요?
오케이.
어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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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떡해요? <laughs> 아.
아, 괜찮아요. 삼 등이에요. 아, 사 등이네요.
근데 레디니, 아, 레딘, 아.
잠깐만요.
<laughs> 네.
지금 제가 말 좀 해볼게요, 그 다음.
어, 근데 지금 이천오백오십삼, 아, 근데 물어볼 게 있는데, 지금, 지금 현석이라고, 아, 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트로피가 이천오백오십삼이거든요?
어! 드디어 얻었네요. 대형 상자 한번 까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참가하고 싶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할까요?
근데 저희 쇼다운으로 오늘 주제를 잡았기 때문에 그, 수락을 한 다음에 그 일단 수락을 해보세요.
아, 그러면, 아, 괜찮습니다.
그 유튜브를 찍고 있었으면 안 된다고 말하시면 돼요.
아, 그게 아니라 평소에는 제가 같이 하자 했을 때는 많이 거절을 하시던 분이어가지고. 그러면 거절을 하고 나중에
아니, 수락을 하고 나서 그래야지 친해지죠. 네. 유튜브를 하고 있어서 그런다 하세요.
네, 좀만 기다려주세요.
오케이, 이제 보냈네요.
자, 그러면 아마 현석님한테도 왔을 거예요. 과연 어떻게 반응할까요? 근데 살짝 궁금하다. <laughs> 한번 추방시킬까요? 아, 맞다. 저 말고는 트로피 높은 사람 친구가 한 명도 없죠. 네, 그러면 제가 살짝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일단 추방을 안 나가니까 어, 뭐지?
이 사람 전투하고 있었어요.
추방시킬까요? 추방시킬까요?
잠깐. 추방시켜요.
아, 근데 추방이 안 돼요. 됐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번에는 이천 이상이 돼야 나오는 다이너마이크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엘프리모를 써보겠습니다.
제가 다 보여주면, 지금 제가 캐릭터를 다 보여주면, 아, 지금, 아, 일단은 그럼 다이너마이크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두 판을 하고 끝내볼게요.
자, 아, 막판으로 하죠, 그냥.
네, 막판으로.
네, 그럼 고고.
우리 목표는 이 위? 잘하면 일 위? 아, 잠깐만요.
아,
제가 만들다 갈게요.
어떡하죠? 계속 저희가, 어, 어, 살짝 곤란하긴 한데. 다이너마이크를 잘 쓰면 좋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추방시켜요.
이 사람 약간 친해서요.
근데 어쩔 수가 없잖아요. 저도 친한, 아니, 그 현성님을 추방시켰잖아요.
이게 나가나봐요, 이제.
아, 그러면 이렇게 하죠.
네, 그럼 막판 가죠.
네, 시작하죠. 네, 막판. 살짝 그 사람들이 저희를 저희랑 같이 하고 싶어 하셔서 살짝 시간이 좀 갔네요. 아, 역시 제가 먼저 들어왔네요. 그러면 제가 먼저 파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먹을 테니까 레드님 가는 데 가서 먹고.
저쪽에 하나 있어요. 저 따라오세요.
아, 아, 레드님이 한번 먹으세요. 저는 다른 데 먹고 있을게요. 어, 여기 하나 더 찾았어요, 저. 어디 계세요? 네, 갈.
스파이크 있네요.
아, 스파이크요? 스파이크면 제가 갈게요. 스파이크 여기 좀.
아, 그게 아니라 스파이크가 누가 죽었다고 떴어요.
아, 아, 그 말이었어요? 어, 지금 셸리가 저한테 오거든요?
어, 엘프리모 바로 앞에 있어요.
근데 지금 셸리 여기 숨어 있어요. 보이시죠? 아, 아파. 아픈데 어떡해요? 저. 어! 공격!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어, 제가, 제가 죽였군요.
오케이.
제, 예, 제가 죽였군요. 어, 저기, 지금.
제가 죽였습니다.
제가 죽였습니다.
제가 주먹으로 날려서.
아니, 화면 보면 제가 죽였다고 나오는데. 어, 지금 스파이크가 있거든요? 어, 스파이크 죽, 죽였어요. 그렇다면, 오!
어, 둘이 같이 죽었네요. 어, 이거
오, 저희가 이 등 왔습니다. 아.
먹고 나올게요.
어, 탱커니까 먹고 나오고, 지금 셸리하고 콜트하고 팀입니다.
오케이, 됐어요.
제가 스킬 한 방이 있습니다.
어, 저거 좀 어렵겠는데요.
스킬 한 방. 아, 미스, 아, 잘못 썼네.
가까이 있을 때 써야 돼요, 저거.
좀 안으로 들어가 주세요. 제가 밖에서 살짝.
아니, 제가 죽으면
아, 일단 먼저,
최대한 멀리 쏴보세요.
일단 먼저 제가, 일단 먼저 그 콜트부터 잡읍시다. 콜트. 콜트가 지금 제일 많이 먹고 있어서. 근데 지금 시간을 끌면 저희가 더 불리해져요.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아, 잡으세요.
오케이, 끝났네요.
와. 와, 이렇게 해서 막, 막판에 깔끔하게 일 등을 달성합니다. 일단 나와보시죠.
아, 아깝네요. 이십일까지 갈 수 있었네.
자,
자, 그러면 지금까지 이매진 티비의 레디.
레딩이었습니다. 어, 어, 마지막, 마지막이요.
감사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